암의 가장 무서운 점은 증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보편적인 소화불량, 피로감 이런 거 외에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암을 증상만으로는 발견하는 게 거의 불가능합니다. 증상이 나타나면 4기인 경우가 많고 심지어는 말기에서 발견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증상에는 의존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4기 이상인 경우에 비교적 뚜렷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근데 이것도 4기가 되어도 건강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오는 4기암 환자들도 외관상으로 봐서는 암환자 표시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암의 증상을 우리가 증상으로 볼 수 있다. 말기의 경우에만 거의 대부분 볼 수 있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암을 진단하려면 조기 진단하는 게 중요하고, 조기 진단하려면 암 검진을 따로 받으셔야 합니다. 다행히 우리나라에는 국가 암 검진 사업이 있어서 대부분의 암들은 40대 이후부터 호발하는 6대 암에 대한 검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검진 시기를 놓치지 않고 검진을 받으시면 좋겠고요. 일찍 정기 검진을 통해서 암에 대한 스크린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암은 일반 질병과 달리 유전자의 병입니다. 암 유전자가 돌연변이에 의해서 생겨나고, 그 다음에 암을 억제하는 유전자가 우리 몸에 원래 있는데 이 암 억제하는 유전자가 고장이 난 병입니다. 처음부터 유전자로부터 시작되는 병이라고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이 유전자 중에서 특히 면역 관련 유전자가 고장이 나서 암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면역적인 부분도 생각할 수 있겠죠. 이게 완치가 되려면 유전자를 결국 되돌려 놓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 암의 성장을 억제해야 되고, 그 다음에 면역력을 높여야 되고, 유전자를 되돌릴 방법을 갖춰야지만 암을 완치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면역력을 올리기 위해서 현대의학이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최근 10년간에는 면역항암제라고 3세대 항암제가 개발되고 임상에서 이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암을 사이즈를 죽이고 암을 죽이는 쪽에 집중됐다 그러면 이제 그 부분보다는 면역력에 포커스를 맞춰서 항암제가 개발되고 있는 것이죠. 근데 2세대 3세대 항암제도 1세대 항암제만큼은 부작용이 심하지 않지만 역시 상당한 부작용을 가지고 있고 면역력을 저하시킵니다. 면역력을 높이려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인체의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어야 합니다. 근데 현재 사용되고 있는 항암제들은 다 인체의 항상성을 깨뜨리고 힘들게 하는 그런 약들이 주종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 방법이 너무 공격적이다, 면역력을 지나치게 저하시킨다는 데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 암 환자와 가족들은 상대적으로 면역력을 높이는 노력을 더 많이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노력이 필요하고 이 부분을 잘 가이드해 줄 수 있는 전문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암세포를 억제하는 치료 방법만큼 중요한 것은 인체의 항상성을 지키면서 면역력을 높이는 것이라는 것을 꼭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